2001년 중국 상하이에서 태어난 NCT 드림의 멤버 천러. 그의 어린 시절 사진이 공개돼서 화제라는데요. 따스한 햇살 아래서 골프 연습을 하고 당구대를 사뿐히 지려밟고 공을 노리는가 하면 카리스마 넘치는 포즈로 사격까지, 드라마에서 자주 보던 재벌들의 취미생활을 섭렵한 천러의 어린 시절 모습에 천러의 할아버지가 중국 10대 기업의 오너일 거다 라며 추측이 난무하기도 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고급 휴양지에서 보낸 휴가 사진이 공개되면서 배경에 대한 궁금증은 더욱 커졌는데요. 범접하기 힘든 아우라를 풀풀 풍겨서 팬들에게 천회장이라는 별명까지 얻은 NCT 드림의 천러가 뼛속부터 남다른 대륙의 로열 패밀리 스타 8위였습니다. 네, 대륙의 로열 패밀리 8위는 천회장님이란 별명을 지니고 있는 NCT 드림의 천러가 차지를 했습니다.
네, 어릴 때 사진을 보니까 정말 약간 있는 집 자제라는 게 확실히 눈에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게요. 아니 대체 얼마나 부잣집에서 태어나야 좀 어릴 때부터 저렇게 좀 호화로운 생활을 누릴 수 있을지.
네, 부모님에 대해 아직 뭐 알려지지 않았는데요. 어느 정도 부자인지 알 수 있는 일화가 있습니다.
뭐예요?
<laughs> 네, 유치원 때 세뱃돈으로 어머니 목걸이를 사드리려고 했는데 돈이 부족해서 팔찌를 샀다고 하더라고요.
그거 그래요?
아, 그래요? 왠지 느낌이 <laughs> 네.
물론 이제 가격대가 다르겠죠.
엄청 네, 그 팔찌 가격이 150만 원이나 됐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거 봐.
아우, 유치원 때.
제 인생에서도 150만 원짜리 팔찌를 산 경험이 없습니다만은 유치원 때 세뱃돈으로
어허. 저도요.
그리고 최근에 또 영상 떴는데 인터넷에서 종로가 집 안에서 자전거 타고 있는 영상이에요.
저 집 안에서요?
집안에서 자전거.
그러니까 집이 얼마나 크면, 예.
대단합니다. 어릴 때 뭐 집안에서 자전거 타는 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집 앞마당에서 개 키우는 게 로망일 정도로
네.
그러니까요.
약간 앞마당 있는 집이었으면 좋겠다 했는데, 야 어쨌든 집 안에서 자전거를.
아, 그렇죠. 네, 천러가 어릴 때부터 음악적인 연애 활동을 했다고는 들었는데 로열 패밀리 출신인 줄은 전 몰랐네요. 친해져야겠네요.
천러 씨. 예. <laughs> 저도 친해지고 싶어요. 형이라고 불러도 돼요. 저 편하게 언제든 불러주세요. 한번 나와주시고요. 차이나우에. 자, 다음 이슈 넘어가겠습니다.